여러분들의 휴대폰 구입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요. 오늘은 S는 S고 A는 A고 퀀텀은 퀀텀이다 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현재 갤럭시 에스 텐이나 갤럭시 에스 이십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휴대폰이 슬슬 이제 맛이 가기 시작했고 액정도 깨졌고 배터리도 오래 안 가서 이제 휴대폰을 하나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은 거죠. 그래서, 어, 집 주변에 이렇게 에스케이텔레콤 공식 대리점이나 휴대폰 매장을 간 거예요. 매장에서 직원분이 아, 요즘에는 A34가 너무나 잘 나와서, 어, 고객님처럼 갤럭시 에스 이십을 쓰던 분이 A34를 구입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라든지, 뭐 갤럭시 에스 이십을 사용했던 분이면 보통 이제 할부가 끝났겠죠. 그러니까 요금이 저렴하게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요금에 맞춰서 그 매장의 직원이 상담을 해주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에스 이십삼이나 에스 이십이는 기계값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초반에 요금제가 좀 비싼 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판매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 A34라든지 A33이나 A23 또는 퀀텀 쓰리 이런 기기들을 고객한테 추천을 해주고 판매를 시도하고는 합니다. 자, 물론 고객님께서 매장에 오셔가지고 아, 나는 이제 S 같은 거 필요 없고 나는 게임도 안 하고 특별히 사용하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나는 카카오톡이나 인터넷 검색, 유튜브 정도 하니까 그에 맞는 걸로 추-, 추천해달라고 하시면 저 역시도 이제 에스 이십이나 에스 텐을 쓰는 분한테도 요즘에는 이제 A34를 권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 그래도 저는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편이긴 해요. 현재 고객님께서 에스 이십을 사용하는데요. 아무리 오래됐어도 이 년, 삼 년이 지났어도 자동차로 비유를 하자면 제네시스를 이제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할부가 끝나고 차를 바꿔야 되는데 내가 아반떼나 모닝을 바꾸게 되면 아무래도 신차고 새로 나왔다 보니까 디자인도 이쁘고 뭐 괜찮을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거를 못 따라가지 않냐고 이렇게 좀 비유를 해드리는데, A가 아무리 잘 나와도 A고 S는 아무리 못 나와도 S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갤럭시 에스 텐이나 갤럭시 에스 이십을 사용하던 분들이 A 시리즈로 바꿨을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고객님들은 얼마 가지 않아서 후회를 하고는 맙니다. 뭐 제가 이걸 어떻게 아냐 하겠지만 매장에서 저도 가끔씩 그런 실수를 하고 이 고객님한테는, 어, S 시리즈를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는데 어쨌든 고객님이 A 시리즈 괜찮다고 해서 구매를 했지만 나중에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저한테, 어, 이거 좀 바꿀 수 있는, 있는 방법이 없냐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저 역시도 좀 속상은 하죠. 왜냐면 내가 어쨌든 그 고객님의 니즈를 완벽하게 파악 못했기 때문에 제가 권유를 그렇게 하고 고객님이 육 개월도 안 돼서 이제 휴대폰을 바꾸고 싶게 만든 또 그런 주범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유튜버를 보시고 업무용으로 휴대폰을 구입하러 오셨는데 좀 가볍고 통화 녹음된 이런 갤럭시를 구매하러 오셨어요. 근데 그 구독자분의 이제 직업분이 인테리어와 관련된 직업이었던 거예요. 그 상담할 때도 그 내용을 알고는 있었는데, 어, 퀀텀 쓰리가 그 카메라 스펙적, 수치적으로 뭐 사진이나 이런 동영상 퀄리티가 나쁘지 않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제 생각에는 갤럭시 중에서 좀 고가 말고 중간 정도 가격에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그 고객님한테 권유를 했는데 삼 개월 정도 지나서 이번 달에 에스 이십삼으로 기계를 교체를 해가셨어요. 혹시 제 영상을 지금 그 구독자분이 보실 수도 있는데 딱 그 맞는 상품을 권유를 못 해드린 점 사과 말씀드리고요. S와 A 시리즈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S는 최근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없고요. 기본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시작을 하고요. 오백십이 기가까지 나옵니다. 근데 A 시리즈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넣을 수 있죠. 그 대신에 용량이 육십사 기가나 백이십팔 기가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고객님, S 시리즈에는 이제 용량이 좀 기본적으로 크긴 한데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없으니까 용량을 나중에 더 확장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A 시리즈 A 삼십사는 기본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인데 고객님이 그 용량을 다 쓰게 되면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이제 구매를 해서 끼면 뭐 백이십팔 기가든 이백오십육 기가든 오백십이 기가든 확장이 가능하니까 용량은 크게 문제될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서 제가 한 말씀 드리면 A 시리즈에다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넣고 쓰잖아요. 데이터 저장 공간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내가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에 저장해 놓은 거를 내장 메모리, 내장 메모리에 있는 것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아니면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었을 때 내장 메모리에 바로 저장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로 저장이 되게끔 활용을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A 시리즈를 그렇게 구매를 하고 용량을 확장해서 쓰면 좋겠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대부분 그걸 할 줄 아는 분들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카메라 부분 이야기를 해드리면 S 시리즈와 A 시리즈 카메라 우리 수치적으로 뭐 사천팔백만 화소, 오천만 화소, 일억 팔백만 화소 이렇게 A 시리즈들도 지금은 카메라 스펙이 굉장히 좋아요. 퀀텀 쓰리가 후면 카메라가 일억 팔백만 화소인가 그런데 어, 상당히 높죠. 그러면 어, 퀀텀 쓰리가 에스 이십삼 기본 모델보다 후면 카메라가 좋네? 이렇게 단순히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저처럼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휴대폰을 판매해본 사람들은 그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요. 왜냐면 옛날에 이십 년 전부터 나왔던 폰 카메라들의 역사, 발전된 기술들을 봐왔기 때문에 A 시리즈의 카메라가 아무리 좋은 걸 넣어줘도 그 카메라 렌즈의 그 디테일, 카메라 렌즈의 모델명, 뭐 이미지 센서의 크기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게, 자, A 시리즈는 말 그대로 가성비 제품입니다. 그러면 제조사, 제조하는 제조사에서도 가성비 있게 제작을 하려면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카메라 뭐 렌즈, 카메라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조금은 저렴하게 가격을 조금 내려서 장착을 해줘야지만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수치적으로 사천팔백만 화소, 일억 팔백만 화소 이렇게 나오지만 뭐 비교를 하자면 아이폰의 카메라 그렇게까지 화소가 높지 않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일억, 이억 화소인 카메라도 아이폰 십사 프로, 십사 프로 맥스의 카메라 감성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A 시리즈의 카메라가 아무리 좋아져도 결국엔 S 시리즈에서 나타낼 수 있는 카메라의 그 기능, 기술적인 거를 넘어갈 수가 없고요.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촬영한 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는 결과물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S 시리즈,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삼 울트라 뭐 이런 제품들의 디스플레이 화질, 뭐 해상도가 A 시리즈에 비교하면 압도적으로 좋거든요. A 시리즈가 요즘에 뭐 풀에이치디 플러스, 에이엠엘이디 다 나오지만 결국에는 그런 수치적인 것도 뭐 해상도 다 비슷할 순 있어도 디스플레이가 어디서 어떻게 만드는지, 얼마짜리 디스플레이를 갖고 와서 장착을 하는지, 뭐 원가 절감을 한 디스플레이인지 아닌지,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내 눈으로 봤을 때 이 결과물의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거. 그래서 어, 내가 A 시리즈가 카메라도 좋고 저장 공간도 크고 뭐 백이십 헤르츠에 소리도 괜찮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어, 내가 전에 쓰던 폰보다 못하네라고 생각 들 수 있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정말 가성비 있게 제품을 잘 사용할 줄 알고 어, 제품의 실용성을 추구하는 분들한테는 A 시리즈가 정말 좋기는 한데요. 저도 A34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메인폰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린 결론은 S는 S고 A는 A고 퀀텀은 퀀텀이기 때문에